안녕하세요. 한국투자신탁운용입니다. 지난 콘텐츠부터 중국 상하이 출장을 통해 탐방한 중국 신소비 기업들을 소개해왔습니다. 팝마트, 미니소, 탑토이에 이어 이번에 라오푸 골드와 밀크티 그리고 메이투안의 드론 배송을 체험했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一起去吧! 중국 전통 건축물과 현대 상점이 공존하는 예원 거리를 걷다 보면 고급스러운 금빛 간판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바로 금 열풍의 주인공 라오푸골드 매장입니다. 라오푸 골드는 2009년 창립된 수공예 금 브랜드입니다. 중국 주얼리 시장 1에서 5위까지는 대부분 해외 명품이 차지해 왔었는데요. 라오프 골드는 중국 전통 방식의 금 세공으로 고가에 판매하는 전략을 내세우며 성장해 왔습니다. 전통적인 디자인이 유명하고 고가 정책과 정찰제 전략을 선보이며 수공예 제작으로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중국, 홍콩, 마카오에 있는 점포 외에도 싱가포르와 일본 도쿄에도 진출을 준비 중이고요. 매장 직원에 의하면 정서 소비 경향이 강한 젊은 세대부터 경제력이 뒷받침되는 중장년층 이상까지 다양한 연령대에서 고객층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행한 중국인 소비재 애널리스트 분께서는 최근 결혼 시장에서 프로포즈 링으로 티파니 링보다 라오푸골드 링이 더 인기가 많다고 할 정도라 해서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인들은 전통적으로도 금 투자를 선호해 왔는데요. 최근에는 미국의 대중관세 부과에 따른 시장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한 안정적인 투자 자산으로도 금을 선호하기도 했죠. 이 때문에 세계 금값을 중국의 개인 투자자들이 끌어올렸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여기에 라오프 골드의 장인 정신을 앞세운 수공예 디자인이 희소성 있는 물건에 열광하는 중국의 신소비 트렌드와 맞물려 타 브랜드 대비 더욱더 큰 인기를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는 매장 매니저 안내를 받아 VIP 전용 룸으로 이동했는데요. 거기서 한화 1억 원이 넘는 순금 장식품을 보게 되었습니다. 연꽃, 매미 같은 중국의 전통 상징을 수공예로 조각한 작품들이었는데 예술품에 가까운 세심한 세공이 돋보였습니다.
这个的话也是花丝镶嵌，但这个工艺的话是大部分是采用到的这种镶嵌这种珊瑚松石为主，然后这个上面是有这种莲花图案，代表连生好运。然后它这个花瓣上面是有12个花瓣，也是取自代表12个月份，花开四季月月红嘛。
今天不是去老妇吗？但是对于我来说，风格是不适合我们啊。
不可以对吧？太老了，就是很像老人喜欢的。
对，
你没有看到他年轻人喜欢的那个葫芦吗？
葫芦哪里？
就是挂的葫芦，
啊，葫芦是葫芦是什么？
就是挂在这儿。葫芦对中国人来说是福和禄，福是 fortune， hope，禄应该是钱吧，money。还有一个7个颜色的。
상하이에 와보니 정말 더운 날씨에 시원한 음료가 간절했는데요. 중국 신선음료 시장도 이 신소비 트렌드의 중심에 있습니다. 음료 시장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 1인당 가처분 소득이 늘면서 소비가 다양해지고, 둘째, 도시화가 계속 진행되면서 중저가 음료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종류별로 보면 절반 가까이 차 음료가 이 시장을 차지했고요. 가격대별로 보면 한 잔에 10위안에서 20위안 사이, 즉 우리 돈 2천에서 4천 사이의 중저가형 브랜드의 점유율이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흥미로운 건 2018년에서 2023년 동안 고가형의 성장률이 가장 높았지만 앞으로는 저가 및 중저가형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저가형이니 가격이 부담 없겠죠? 그래서 이런 브랜드들은 인구수 대비 프랜차이즈 매장이 비교적 적은 2선, 3선 도시를 위주로 확장해 나가는 중입니다. 중국인들은 커피나 차에 무언가를 첨가한 메뉴를 선호하는데요. 수십 가지 맛과 토핑을 고를 수 있어 중국 MZ세대들 사이에선 자신만의 이 꿀조합을 SNS에 올려 공유하는 게 유행이기도 합니다. 이번 출장에서 저희는 패왕차희, 매너커피, 차백도, 그리고 몰리 이 네 브랜드를 직접 맛봤습니다.
Ice Americano, okay?
패왕차희는 한 달에 약 2만 5천 잔, 차백도는 3만 잔 정도 팔리고 평균 가격은 각각 20위안, 15위안입니다. 가격대로 보면 중저가형에 속하는데요. 반면 커피 브랜드였던 매너커피는 상대적으로 프리미엄 브랜드였는데요. 한 잔에 약 25위안에서 30위안 정도였습니다. 단골에겐 평일에 50% 할인 쿠폰을 적용해줌으로써 소비를 지속하게끔 유도하는 마케팅 전략을 취하는 점이 재밌었습니다. 중국에선 스타벅스가 상대적으로 고가인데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특이한 맛을 내놓고 또 단골 이벤트까지 내놓는 이런 현지 음료 브랜드를 선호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몰리라는 브랜드는 특별한 방식으로 체험해봤는데요. 바로 드론 배송으로 받아보았답니다. 한국의 배달의 민족처럼 중국 시내를 걷다 보면 노란색 유니폼을 입은 배달원들을 정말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메이투안의 배달원들인데요. 이 메이투안에서는 선전, 상하이, 베이징 등 주요 도시에서 시범적으로 드론 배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드론 배송 절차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매장에서 음식을 드론 전용 규격 박스에 포장하면 지정된 위치에서 드론이 픽업합니다. 그리고 황신공원 안에 있는 드론 스테이션으로 날아와 착륙하죠. 그 문이 열리면
有什么声音？
왔어요.
오고 있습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저희가 촬영한 당일 기온이 30도를 훌쩍 넘었는데 주문부터 수령까지 걸린 시간은 20분이 채 안 돼서 시원한 음료를 바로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배송이 완료되면 확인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물론 드론 배송의 한계도 존재하는데요. 우선 박스 규격에 맞는 상품만 주문 가능하고 드론 한 대당 약 2.5kg의 음식까지 배송할 수 있다고 해요. 또 현재는 상하이나 선전 같은 도시에서도 드론 배송 스테이션이 몇 곳 안 되어서 아직은 상용화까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드론 배송은 사실 중국이 최초가 아닙니다. 이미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시도 중이거든요. 2013년 아마존 알파벳을 시작으로 월마트도 드론 배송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저공 경제라는 용어를 앞세우며 1000m 영공 이내 저고도 비행 사업을 국가의 전략적인 신흥 사업에 포함시켜 육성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여기엔 에어택시, 드론 등이 포함됩니다. 중국 정부는 저공 경제 규모가 2030년이면 우리 돈 약 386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했는데요. 어떤 기업들이 해당 산업의 value chain에 합승해 성장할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중국 젊은 층들이 신소비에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엔 경쟁 심화로 인한 근무 시간 증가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점점 줄어드는 자유시간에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랜덤박스나 게임이 인기를 끈다는 것이죠. 중국 정부에서도 신소비 트렌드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개최된 정치국 회의에서도 서비스 소비 확대를 강조했고, 양회 정부 업무 보고에서는 처음으로 서비스 투자 확대를 언급했습니다. 새로운 소비 부양 정책을 내세운 것입니다.
지난 3년간 빠르게 성장한 주가 때문에 신소비 기업들은 고평가 부담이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신소비 트렌드를 이끌어간 기업들의 경쟁력을 잘 파악해두고 다음 유망 기업은 어디일지 찾아나가는 인사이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트렌드에 민감한 사업인 만큼 적기에 소비자들의 다양한 니즈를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마케팅에 돈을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이 롱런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것은 매수 수량 단위가 정해져 있기도 하고 최신 신소비 트렌드를 파악해야 하다 보니 국내 투자자분들에게 다소 진입 장벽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중국 내 신소비 트렌드에 빠르게 탑승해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한국투자 차이나 AI 빅테크 플러스 펀드입니다. 당사 중국 투자 운용 인력과 상하이 현지 법인의 리서치 인력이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운용하는 펀드인데요. 현재 라오푸골드, 팝마트, 메이투안 등을 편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장하는 중국 신소비 시장과 한국투자 신탁운용의 중국 인사이트 그리고 중국 상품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이번 신소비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再见!